네, 오늘 기부 협약식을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진짜 작은 꿈, 기대, 어떤 바람에서 시작을 했는데요. 펭수와 똘비와 함께 영상을 찍으면서 조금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영상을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하다가 책으로 엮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책을 실제로 만들게 되면서 책에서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하면서 인세를 기부해야겠다는 생각까지 이르렀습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에게 금융경제에 대한 이해를 도울 수 있다는 점이 많은 보람과 추억이 될 것 같고요. 앞으로도 이런 기회가 있다면 더 많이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오늘 키움증권 EBS 이렇게 넥스트씨 이런 3자가 모여서 굉장히 의미 있는 행사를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들에게 이런 경제교육, 금융교육에 대한 것들은 어릴 때일수록, 더 어릴 때 할수록 제일 좋은 효과를 가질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가장 이제 이해할 수 있는 초등학교 저학년부터 이런 좋은 컨텐츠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건 여러 가지로 좋은 의미가 되고 또 좋은 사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특히 키움증권이 가장 잘 할 수 있는 경제, 금융과 관련된 내용으로 저소득층 아이들에게 이런 내용들을 전파해 주시는 것들은 사실 기업이 할 수 있는 가장 사회적 책임을 잘 완수하는 모범 사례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금융과 투자 교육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 강조되는 추세이기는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년 시장에는 아직도 투자, 금융에 대한 특히 시장 참여나 자본시장에 대한 그런 교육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런 면에서 키움증권에서 가장 잘 하실 수 있는 컨텐츠로, 그리고 가장 잘 쓰임이 있는 장소의 재단에서 또 기부를 하신다고 하니까 너무 기쁘고 또 영광된 자리에 와서 가슴이 지금도 떨립니다. 감사합니다. 책을 만든 것보다 오늘 실물을 본 게 더 놀라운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